네. 아까 전에 용량 부족으로 인해 뭐 끊겼다 그랬죠. 그거 제가 핸드폰 용량이 너무 적어서 살짝 그게 되게 걸린 것 뿐이고요. 일단은 계속 찍어볼게요. 이거 두 개 다 올릴 테니까 좀 렉 걸렸어. 어떡해. 왜 이래요? 저기요. 관절고 있는데? 저기요. 됐다. 됐네요. 일단 지금 이거는 한 이 정도 되겠죠? 아, 그리고 이거를 1화, 2화하고 하지 말고요. 1-1, 2-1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이게 1-2화라고 할게요. 아까 전에 반 찍은 거를 2화라 치고, 1화라 치시고요. 좀 크게 좀 만들어야죠. 집을. 이렇게 서재 같은 것도 만들어주고, 이 정도 서재를 만들어주시고요. 서재는 짧지만 높게 만들 예정입니다. 적지만 네. 벌써 2분 정도가 지나서 저희 소야 나가줄래? 네? 걔가 지금 밖에 들리는 소음은 제가 지금 방문을 닫고 하지만 지금 엄마가 지금 저희 어머니께서 통화 중이어서 그러는 것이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뭐야? 주민. 네? 일단 저의 노력은 1층에 만들도록 하는 것으로 하고요. 좀 길게 만들어. 일단은 문은 열어봅시다. 그 다음에 일단은 카페트 같은 걸로 좀 깔게요. 뭘 좀 깔고, 저는 또 일단 하얀색으로 깔아요.
따라와요. 에이씨. 눈으로 깔까? 눈으로 깔읍시다. 눈으로 깔 때는 가장 좋은 방법이 이렇게.